자, Wanna be a star!
V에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V에
네, 저희가 지금 아리랑 TV의 After School Club을 촬영 왔는데요.
네.
그 전에 이제 Before School Club이라고 해서 저희가 또 타이틀곡이 숨바꼭질이잖아요.
네.
그래서 술래를 정해서 네, 여러분들이 또
맞습니다.
술래잡기.
맞춰주시는 그런 술래잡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오, 댓글이다.
댓글이 이렇게 뒤에 나 나오니?
오.
네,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옵니다.
사나 나와요.
좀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오, 나 지금 수전증 있나 봐.
Hello.
I'm so excited.
I'm so excited.
Hello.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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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사나, I love you.
I love you.
좀만 높게 들어주세요.
Me.
네, 그렇게요.
Yeah. 그러면 술래는 어떻게 뽑아요?
술래는 제비 뽑기로 뽑을까요?
네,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아, 또
아, MJ
여기 안에 저희가 이렇게 종이를 준비하셨는데요.
센스 만점.
한 명 한 명씩 뽑아서 그 안에 있는
네.
술래.
네, 술래 지정되시는 분은 오늘 방송하는 동안에 계속 미션을 수행하셔야 돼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한 명 한 명씩 뽑아볼까요?
술래되면 그 혼자만 알고 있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혼자만.
아, 끝날 때까지 아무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있을 테니까 제가 희생을 하고 형들 한 명씩 뽑아요.
네.
아, 진짜 떨린다.
저부터 뽑을게요. 그러면 저는 이거 뽑겠습니다.
자, 뽑아.
자, 사나.
난 마지막 거 하겠어.
Me.
뽑겠어.
Focus.
아직 펼치지 마세요.
아직 보지 마세요.
자, 은우. 그다음 제가 뽑겠습니다.
그러면 제 남은 거.
자, 라키.
자, 각자 보고 각자 알아서 숨기고 이제 시작하면 돼요.
라스트 라키.
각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잠시만요. 애들이 여기를 보면 안 되니까.
그냥 보면 되나요 이제?
자, 다 보셨나요?
아니, 아직이요.
아직 안 봤어요.
아직이요.
네, 지금 각자만 보세요. 각자만 보시고 저는 팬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있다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 그게
못 봐, 못 봐.
이게 술래면은 뭐라 적혀?
우리끼리도
술래면은 술래입니다가 미션이 적혀 있대요. Oh my god.
여기 술래가 있구나.
그다음에 나도 좀 보게 들고 있어.
과연 누굴까요?
나야?
형 뭐야?
저희 중에 있겠죠, 술래가?
저예요, 저예요.
저요, 저요, 저.
나
왜 술래된 것처럼 이렇게 표정이 왜 그래요?
아니요. 왜요?
술래예요?
연기 잘하잖아.
갑자기 긴장이 막 되고 막 식은땀이 막 줄줄줄 나는 kind of something like that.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각자 개개인 뭔지 알고 있으니까
Oh, yeah. 네.
형,
여러분들이 네, 저 술래예요. 네, <laughs> 여러분들이 저희 술래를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물리쳐주세요.
잡아주시면 또 저희가 그 네, 정답자를 뽑아서 사인 CD를 아,
선물 드리죠. 네. 사진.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털고 말고.
폴라로이드 사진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들 보내고 계시죠?
그러면은 저희는
이따 봬요.
네, 댓글 좀 읽어볼까요, 저희?
형.
네, 댓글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댓글, 네.
초근접.
I love you from Chicago.
초근접인데.
자, 읽어주세요.
네, 좀 이렇게.
은우 형이 잘했잖아.
네, 은우가 영어를 한번 읽어봐.
문빈 오빠 사랑해.
한 장도 있어요, 한 장.
여기, 여기, 여기.
문빈 오빠 사랑해. I'm almost the same age as one of you.
Please visit
뭐라 하셔요?
Hello from.
우리 중 한 명이랑 나이가 똑같으시대.
Australia.
오.
Pleasant from Australia.
진진!
진짜 <laughs> 왜 이렇게 기뻐해요, 형?
Hello.
진진 좋아요.
진진 좋아요. 와, 나도 좋아요.
산아. Wow.
USA.
USA, China, LA, Rocky.
Hello from USA. 은우 hello.
은우 hello.
Hello, hello.
Say something in English.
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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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Say something in English. Sana.
MJ 형
진진
진진.
표정 봐.
I love you also.
Philippines.
Jinjin.
<laughs>
Philippines.
너무 근접이야.
오, 오케이.
I will cry.
I will cry.
Don't cry.
Don't cry.
Don't cry.
Yes, yes.
은우.
I love you, Sana.
어, 그럼.
Come to LA.
Come to LA.
Okay. I will go to LA.
Please invite us.
All love you.
Hello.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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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네, 저 술래요, 술래.
아, 술래.
술래.
다 걸렸구나.
걸렸구나.
당황해서 나온 거야.
술래.
당황했어 지금.
술래.
자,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있네요.
<clears throat> 네, 저희 1시에 생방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네.
저희 술래 꼭 잡아주세요.
네.
네, 술래 꼭 잡아주시면 저희가
저요, 저.
네, 같이 꼭 숨어라 하러 가.
네, 다 같이 숨바꼭질 할 거예요.
숨바꼭질 하러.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따가 애프터스쿨 클럽에서 만나요.
Go go.
네.
술래가 누굴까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럼.